돼야 돼야 와싸 유튜브 대통령이라요. 오늘 제가 여기 어디냐면 경북 문경에 위치한 꾸랑리라요. 꾸랑리 구랑교 밑인데 던지면 나오는 낚시를 한번 하기 위해서 요 구랑교를 찾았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얼마나 잘 나오는지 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냥 힐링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가봅시다. 피! 아, 이제 루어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캐스팅 좋고요. <laughs> 자, 가봅시다. 아, 왔습니다. 와, 와, 꺽지 한수. 와, 채색 보십시오. 맞습니다. 세라. 한번 찍어줘야죠. 꺽지 한수 왔어. 가. 뭐 꺽지 낚시는 별거 없습니다. 던져서 바닥에서 살짝 띄운 상태에서 살살 감으면 돼요. 뭐 그렇게 뭐 어려운 낚시가 아닙니다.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낚시예요. 어, 우리 대빵님들도 시간 좀 여유가 된다면 강에 서서 꺽지 루어 낚시 한번 해보세요. 정말 힐링입니다. 아, 앞에서 왔어. 아, 바로 앞에서 또 한수 했습니다. 두 수째입니다. 왔어. 왔어. 아? What's up, man?
어, 삼십이분의 일에 일 점 오 인치 볼락웜입니다. 어, 채비가 가볍기 때문에 바닥 찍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바닥에서 위로 폴링 띄운다는 거죠. 톡, 톡, 톡 치고 있어요. 스테이하고 다시 톡, 톡 치면 그지 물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laughs> 그치? 자, 세 마리째입니다. 왔어. 어, 유속이 있는 쪽으로 캐스팅이 돼서 살살살살 흘리고 있어요. 흘리다가 어느 정도 지점에 왔을 때 릴링을 할 겁니다. 왔습니다. 작아요, 작아. 와, 깊은 물에서 올라오니까 채색은 이뻐요. 자, 사숙제입니다. 왔어. 히히. 애기야, 반갑다. 가. 콩이 뭐예요? 지그 헤드 콩이에요?
콩. 콩. 형님, 형님, 콩대기 몇 개 있어요?
아, 희한하네.
물 건너온
어, 알리에 사셨어요? 어,
이게 지금 저기 어디에 딴 나라에서 하더라고요.
네.
코로나 씨.
어, 아, 이게 콩 스푼이에요. 콩처럼 생긴 스푼이라서 콩 스푼이라고 그러는가 봐요. 이걸로 한번 조져볼게요. 대빵님이 이게 좋다니까. 아, 이거 또 우리 그 예청 구독자님 대빵님 한삽. 자, 여기다가 옴을 한 개 꺼줄 거예요.
왔습니다. 아, 바로 앞에서. 아, <laughs> 새끼 꺽지 오십 점입니다. 아싸. 아, 가을롱 죽겠잖아. 음, 너무 웃기라고 또 쫓아온 거 봐요. 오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많이 히트했어야 되는데 대통령이 실력이 없어요. 하, 오늘 날도 아닌 것 같고 지금 캠핑장에 와이프랑 애기랑 냅두고 이렇게 낚시 나와 있는데 살짝 불안하기도 하고 <laughs> 다음에 다시 이곳을 찾아서 리벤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덧나 덧나 던지면 나오는 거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하, 안 됐어요. 뭐 물론 많이 잡아야 힐링은 아니겠죠. 물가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물고기도 잡고 경치를 보면서 즐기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꺽지 낚시하러 문경에 한번 오십시오. 앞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돼통령티비를 사랑해주신 모든 대빵님들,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인사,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멀리 안 가겠습니다. 뒤에 뵙겠습니다. 피스!